계속해서 우리 고린도 후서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팔 절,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팔 절로 십사 절, 고린도 후서 오 장의 앞부분 일 절로 칠 절까지는 우리의 몸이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이다 그랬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옷을 벗을 때가 있고 새 옷으로 갈아입을 때가 있고 또 새 집으로 이사할 때가 있다. 새 옷으로 갈아입는 것과 새 집으로 이사하는 것은 부활하는 것이다 라는 걸 바울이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보여주었습니다. 계속해서 부활과 관련한 지금 말씀을 지금 하다가 일종의 결론적인 교훈을 팔 절부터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사실은 너무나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빨리 하나님께로 갔으면 좋겠다 하는 게 바울의 솔직한 마음이었습니다. 바울의 정말 솔직한 마음은 주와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참 열심히 사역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 그것도 귀하고 감사한 일이지만 그가 너무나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그 고난의 깊이가 너무나 센 것이었기 때문에 그는 사실은 주님 이만하면 됐습니다. 나를 불러 주십시오 하는 것이 바울의 사실은 본질적인 소원이었다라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 산다고 해서 제가 늘 강조했죠. 꽃길이 깔려 있는 것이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온갖 고난이 오게 되어 있고요. 마귀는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 그리고 바울이 지금 우리들에게는 위대한 인물로 남아있지만 바울 당대에는 바울을 욕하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였어요. 바울을 욕하는 사람이 구십구 퍼센트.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칭찬만 받고 다른 사람에게 와, 괜찮은 사람이야, 정말 좋은 사람이야 이런 소리만 듣는 게 절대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구십구 퍼센트가 여러분의 원수가 되고 대적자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울은 백 명을 만나면 구십구 명이 그를 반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심리적으로도 힘들고 너무너무 힘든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오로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늘의 기쁨이 아니면 바울을 지탱해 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일시적이지만 마귀가 역사하는 이 세상이 그러한 질서로 되어 있었고, 왜? 가는 데마다 바울을 반대하고 핍박하니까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이런 여건들을 이끌어 가셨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 꽃길을 주지 아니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착각하는 것은 왜 우리에게 꽃길을 주시지 않는가? 하나님이 오히려 일부러 우리가 광야의 길을 가게 하고 가시밭길을 가게 한다는 것을 진정으로 깨달을 때 우리는 인생에 대해서 새로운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죠. 무한하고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고 계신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백 년도 채 안 되는 광야의 길을, 형극의 길을 갔다 오라고 하시는 것이다. 그 형극의 길을 갔다 오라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영광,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산다는 것이 결코 세상에서는 환영받는 길이 아닌 걸 미리부터 그걸 정리하고 살아가야 헷갈리제이션이 없는 겁니다. 어, 왜 이럴까? 나는 주를 위해서 산다고 사는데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나? 왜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욕하고 못 살게 했구나. 이런 생각은 교회 역사상 이천 년 동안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한 번쯤은 해봤던 생각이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바울이 너무 힘드니까 그냥 나는 갔으면 좋겠다, 그겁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믿음으로 인한 담대함이 생기니까요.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빌립보서에도 이제 그렇게 유사한 말씀을 바울이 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살아남아 있는 것은 오로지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 그랬어요. 나를 위해서는 나는 가고 싶다. 나는 가고 싶다. 그러나 내가 이 땅에 남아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 내가 너희들을 섬겨야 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서 그걸 원하신다면 나는 이 땅에 더 있겠다.
나만을 위해서라면 나는 간다. 그게 바울의 소원이었다. 구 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자, 몸으로 있든지, 몸으로 이 땅에 살고 있든지, 아니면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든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자, 요걸 이제 우리가 오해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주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자들인가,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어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안 하고와 상관없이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이미 기쁨이 되어 있습니다. 기쁨이 된 우리가 더 주님을 사랑하고 더 주님을 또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기쁨이 아닌데, 기쁨이 아니니까 우리가 주를 기쁘시게 하려고 열심을 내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오면 주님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항상 기뻐하고 계신다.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런 그 아버지의 기쁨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감사의 마음으로 아버지를 또 기쁘게 하려는 것이다. 자, 그래서 몸으로 있든지 이 땅을 살아가든지 아니면 이 땅을 떠나 주 앞에 낙원으로 들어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쓴다. 그 말은 주님이 나를 잠시 잠깐 이 땅에 더 남겨주신다면 남겨준 그대로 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라는 바울의 결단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실존적인 진정한 마음의 소원은 가고 싶은 것이 사실이다. 그걸 지금 바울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 절 다 같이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자, 여기 이제 십 절이 난해 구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잘 오해하고 논쟁이 있는 구절이에요. 자, 이는 우리가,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죠. 믿는 사람들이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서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자, 요건 이제 우리가 상급의 심판으로 어, 봐야 됩니다. 일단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옥 가는 심판은 받지 않기 때문이죠. 상급에 대한 심판인데 이 심판이 선악간에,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랬으니까 자, 우리가 행한 선에 대해서 예수 믿는 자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행한 선에 대해서 하나님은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건 분명하죠. 분명한데 이 본문을 보면은 선악간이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 땅에 살면서 악을 행하잖아요. 악에 대한 정죄가 없는 거지 그 악이 악은 아닌 건 아니다 말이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죄를 지어도 그건 죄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더 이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정죄함이 없다 했으므로 죄를 용서했으므로 죄가 안 되는 거지 그것이 본질상 죄가 아닌 건 아니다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 살인, 살인을 할 수도 있잖아요. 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랬을 때 그것이 죄는 죄이되 그 죄를 정죄하지 않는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선악간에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행한 악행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심판을 하신다는 거냐. 결론에 대해서 두 가지 견해가 있는 겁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가 행한 선한 일에 대해서만 결국 상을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악한 일을 행했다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용서를 선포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선에 대한 상급만을 주시는 심판일 것이다 라고 보는 견해가 있고, 두 번째 견해는 우리가 행한 선한 일에 대해서 상도 주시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만약에 예수 믿고 살면서도 악을 행한 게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일정한 정도의 징계 내지 책망을 하실 것이다. 천국이 취소되는 건 아니죠. 아닌데 우리가 행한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느 정도의 책망은 하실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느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행한, 우리가 행한 악행은 그냥 하나님이 덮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선한 것에 대해서 상급을 주실 것이다. 일 번을 선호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일 번을 선호하십니다. 네, 오케이. 네. 저도 일 번을 선호하는데 이 번으로 주장하는 학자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번으로 주장을 하면은 이제 어려움이 뭐냐 하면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좀 약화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상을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한데 우리가 행한 악행에 대해서 그때 가서 또 책망하신다?
좀 어울리지 않죠? 네, 어울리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일 번을 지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번을 주장하는 분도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선한 일에 대해서 상을 주시지만 악한 일에 대해서는 그때도 한번 책망을 하고 넘어가신다. 이런 이제 느낌인데 어쨌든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에 대하여 지옥 가는 심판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상급이 있게 돼 있고요. 과연 이제 책망이 어떤 것이 남아 있겠나? 책망에 대해서 주님이 용서를 선포하실 것인가? 아니면 실제로 책망을 하실 것인가? 그것은 알기 어렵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는요. 자, 십일 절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여기 이제 번역이 약간 이해가 어렵게 돼 있는데 이런 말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두려우심, 하나님의 두려우심을 안다. 그렇죠? 하나님의 두려우심은 뭡니까? 사람들 앞에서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하나님은 경외 받으셔야 된다. 그렇죠? 하나님은 초월자이시다. 하나님은 두려워해야 될 분이다. 당연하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는 거. 그래서 두려워한다는 게 막 무서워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경외한다 이 말이에요. 경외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이고 높이면서 공경한다 이런 의미. 물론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정말 두려운 존재겠죠. 네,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정말 세밀하게 심판하시는 분이니까 너무너무 두렵죠. 주의 두려워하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권면하는 게 있는데 내가 권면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너무나 명백하게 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명백하게 알고 계시고 또한 너희의 양심에도, 고린도 교회 너희 교, 교인들의 양심에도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인지는 명백하게 알려졌다. 바울의 어떤 의미에서 바울과 바울 팀의 자기 변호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공격이 들어오니까요. 바울에 대한 공격이 들어오고, 오늘날로 말하면 고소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고소가 들어오고 송사가 들어오고 이러니까 바울의 진심을 오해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자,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알려줬고, 우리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명백하게 알고 계시고, 너희의 양심에도 우리가 어떤 사람들인지가 이미 명백하게 알려져 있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그걸 기억해라. 교회에 온갖 종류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짚어주면서, 자, 십이 절요. 다 같이 시작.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자, 거기 잘 보십시오. 자, 이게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 우리를 그런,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아닌데 우리를 그런 존재로 높여서 우리를 추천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의 어떠함 때문에 너희가 자랑할 기회를 얻기를 바란다. 그 얘기는 너희가 얼마든지 바울 나와 바울 팀에 대해서 자랑하는 것이 정당하다, 이 말이에요. 혹시나 우리에 대해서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너희는 거기에 참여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자랑할 기회를 가져라. 자랑할 기회를 가져라. 너희에게 주어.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왜 바울을 비난하는가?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외모로 자랑한다. 무슨 말일까요? 외모로 자랑한다는 것은 바울은 마음으로 한다. 마음으로 자랑하겠다. 그리고 바울을 반대하는 자들은 외모로 자랑한다. 그 느낌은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외모로 자랑한다는 것은 야, 바울 한번 봐라. 왜 저렇게 비난당하고 핍박당하고 박해를 당하냐. 저 인간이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다. 저 사람이 무슨 문제가 있으니까 저렇게 핍박당하고 박해당하고, 어? 야, 우리 봐라, 우리. 우리는 온 데 가도 어, 존경을 받고, 온 데 가도 사람들한테 높임을 받는데, 바울은 뭐냐 도대체? 바울 팀, 쟤들은 뭐 하는 거냐? 이런 식의 논리를 편다. 그러면 사람들이 혹하겠죠. 진짜 뭐 하나님, 바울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데 왜 저렇냐? 이렇게 되는 거고, 또 다른 사람들은 야, 우리 봐라. 우리는 지금 잘 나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이 있고, 마음으로 자랑하는 자들이 있다. 그 말은 뭐예요? 마음과 마음이 통한다는 거예요. 마음과 마음이 통해서 사실은 참 바울의 이 서신들을 읽어보면 뭐라 할까요? 참 비장한 슬픔을 경험한 사람이다. 바울은. 그러니까 주님으로 인하여 오는 기쁨이 아니면 못 견뎌냅니다. 인간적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한 사람을 제외하고 다 자기를 반대하고 박해하는데 이걸 심리학적으로도 이겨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왜 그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와 디도와 동역자인 실라와 바나바와 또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그의 주치의였던 누가와 그런 자기와 함께 고난당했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바울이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챙겼나. 완전히 한 팀이 된 거거든요. 한 팀이. 한 팀이 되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도 그들이 아니고는 기쁨이 없는 거예요. 사실. 이건 뭘 얘기하는가? 주를 위하여 산다는 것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 결코 사람들에게 칭찬과 존경만 받는 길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더욱 깊이 아셔야 한다. 자, 많은 사람들은 바울이 미쳤다고 했습니다. 십삼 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미쳤다. 미쳤다는 얘기를 누가 먼저 들었습니까? 우리 예수 형님이 먼저 들었어요. 나사렛 형님이 먼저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미쳤다는 소리를 넘어서서 예수님은 마귀가 들렸다 이런 소리까지 들었잖아요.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마귀가 들렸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자기들이 마귀에 들려놓고 예수님 보고 귀신이 들렸냐, 미쳤냐. 바울도 사람들이 바울 보고 미쳤다 하는 소리를 많이 들은 거죠. 자, 바울이 미친 사람입니까? 아니면 정상적인 사람입니까? 정상적인 사람이죠. 여기서 지금 미쳤다는 소리를 여기서 바울이 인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만일 세상 사람들 말마따나 우리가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미치지 않았지만 그들이 보는 상태에서 크레이지하다라고 생각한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되었다. 정신이 온전하여도, 정신이 온전한 게 본인의 상태죠. 정상 상태. 본인의 상태가 이거예요. 근데 정신이 온전하다 나는 그렇더라도 그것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이만하면 됐습니다. 주님, 날 좀 데려가 주세요. 그래도 네가 할 일이 남았어 하고 와야 돼. 그러면 하고 가야 되는데 그 일이 뭐냐? 바로 너희들을 위한 것이다. 너희들을 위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 고린도 교회만 아니라 바울이 수 여러 곳에 세웠던 주의 몸된 교회들을 위한 바울의 사랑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뭐냐면 주님을 향한 사랑과 교회를 향한 사랑은 같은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 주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간단합니다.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너무나 그건 분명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온갖 얘기를 하고 다니고 나오지도 않고 잠시 나왔다가 그냥 계속 손님인 척하고 정말 불행한 인간이죠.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를 사랑하는 것이 철저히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걸 명확하게 보여주셨어요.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내가 주를 사랑한다? 그건 거짓말이에요. 왜? 교회가 주의 몸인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무슨 주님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다 새빨간 거짓말이지. 목회하는 저는요, 다 알아요. 저 사람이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안 사랑하는가 다 압니다. 그건 왜냐하면 교회를 사랑하나 안 하나 보면 알거든요. 그건 뭐 그냥 드러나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 이것은 명약관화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가 내 마음의 중심에 와 있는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러잖아요. 내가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나는 주를 위하여 살고 너희, 너희가 누굽니까? 교회예요. 고린도 교회, 갈라디아 교회, 에베소 교회, 골로새 교회, 빌립보 교회. 다 바울이 세운 거 아닙니까? 그 교회를 위해서 나는 산다. 그래도 너무 고난이 힘드니까 가고 싶다, 솔직히. 그래도 주님 남아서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시니 남아서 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가 기록된 시점하고 바울의 순교 시점은 십 년도 차이가 안 납니다. 한 칠, 팔 년 차이 나는 걸로 나와요. 그러니까 칠, 팔 년 정도 그가 순교하기 직전에, 순교하기 한 칠, 팔 년 전에 이 고린도 후서를 썼는데, 이때도 이미 바울은 가고 싶은 거예요. 너무너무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근데 바울의 고난이 아니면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다. 물론 바울 혼자 한 거 아니죠. 바울이 그의 팀과 같이 했어요. 바울 팀. 위대한 팀입니다. 다 한 사람도 남김없이 순교했어요. 바울 팀에 속한 사람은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다 그들의 목숨을 주를 위하여 바쳤습니다. 너무너무 놀라워요.
자, 이런 믿음의 선배를 볼 때 우리가 이 땅에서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는 것은 정말 오감타죠. 오감타. 우리가 헌신하고 조금 한다고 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내세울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선배들 앞에 서면 부끄럽죠. 그래서 십삼 절까지의 본문을 통해서 정말 교회를 위한 사랑, 그리고 주를 위한 사랑, 이 땅에 우리가 왜 살아가는가? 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자 그 입을 닫아라. 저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무슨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 입을 닫아라. 그리고 주를 사랑한다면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라. 네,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 교훈받고 또 주님 앞에 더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